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코어 운동으로 플랭크, bird dog, dead bug 같은 운동을 많이 하셨죠? 혹시 운동을 하실 때 허리나 골반이 아프진 않으셨나요? 왜 통증이 있었을까요?
이유는 우리 몸에서 제일 먼저 허리와 골반을 일 차적으로 안정화시키는 코어 근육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해서 그런데요. 우리 몸이 허리와 골반을 안정화시킬 때에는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이 먼저 수축을 한 후 근막에 의해 연결된 이 차적인 안정화 근육들이 수축을 하면서 허리와 골반을 안정화시킵니다. 실제 연구에 의하면 허리와 골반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통증이 없는 분들보다 먼저 수축해야 하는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의 수축이 지연되면서 이 차적으로 수축하는 안정화 근육들도 활성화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흔히 코어 운동으로 많이 하시는 플랭크와 데드 버그와 같은 운동들은 허리와 골반을 이 차적으로 안정화시켜주는 큰 근육들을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따라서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코어 운동으로 플랭크와 데드 버그와 같은 운동을 하시기 전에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을 먼저 수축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시면 이 차적으로 허리와 골반을 안정화시키는 근육들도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통증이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코어 근육의 수축 타이밍을 연습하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갈비뼈를 움직이는 호흡을 통한 횡격막 수축 연습입니다.
횡격막은 가장 먼저 수축하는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의 네 가지 중 하나로 횡격막이 수축할 때 나머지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도 동시에 수축하게 되는데요. 특히 횡격막은 허리와 골반을 단단하게 안정화시키는 키포인트 근육입니다. 따라서 횡격막을 잘 쓰는 호흡 연습을 하시면 나머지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의 활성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일 차적인 코어 근육들을 잘 쓰고 있는지 확인부터 해야겠죠? 테스트 방법은 양손을 양쪽 갈비뼈 위에 올려주시고요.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뱉어 보세요. 이때 양쪽 갈비뼈가 동일하게 벌어졌다가 모아지면 횡격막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데요. 만약 호흡 시 갈비뼈가 움직이지 않고 똥배만 볼록해지거나 가슴이 들리고 어깨만 올라가거나 한쪽 갈비뼈만 움직인다면 호흡 시 횡격막이 제대로 수축하지 않고 호흡 보조근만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 그럼 제대로 일 차적인 코어 근육을 수축하는 호흡 연습을 해야겠죠? 호흡 운동은 이 단계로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척추의 중립 자세를 만들기 위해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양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주시고요. 양손을 양쪽 갈비뼈 위에 올려주신 후 약간의 피드백을 주기 위해 갈비뼈를 살짝만 압박해 주세요. 코로 숨을 가볍게 들이마셔 주시고요. 폐를 확장시켜 갈비뼈를 벌려 양손을 바깥으로 밀어주세요. 다음으로 숨을 입으로 내뱉으시면서 갈비뼈를 모아주시고요. 이때 복근이 척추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배를 단단하게 수축시켜주세요.
운동을 십 회씩 삼 세트 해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강한 호흡은 내복사근과 같은 주변의 복부 근육을 수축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호흡해 주시고요. 복부를 단단히 수축시키실 때 너무 강하게 복부를 끌어당기시면 골반이 움직이면서 허리가 둥글게 말리게 됩니다. 따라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만 복부를 수축해 주세요. 마지막 이 단계는 복부를 단단하게 잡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호흡을 하시는 건데요. 먼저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복부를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이후 복부가 풀리지 않도록 복압을 유지하시면서 갈비뼈가 확장되도록 호흡해주세요. 운동은 십 회씩 삼 세트 해주시고요. 전문 서적에 의하면 정상적인 코어 근육의 기준으로 십 회를 다 했을 때 십 회 다 같은 느낌으로 되신다면 모든 운동을 하실 때 코어 근육이 제대로 활성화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호흡 운동을 제대로 해주시면 허리와 골반이 매우 가벼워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틀어진 허리와 골반 역시 코어 근육의 정상적인 기능 회복에 의해 교정되면서 허리와 골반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통증이 줄어드시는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코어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